석소 지워주세요.
오른쪽 입술을 음. 올려보게 할까? 저 근데 진짜 속도 잘하거든요? 예전에 <laughs> 예전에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있으면서 약간 뭐뭐 하면은 친구들이랑 막 <laughs> 이랬는데 친구가 너 그 표정 하지 말라 했지?
아, 맞아, 맞아.
이러면서 막 항상 그랬어요.
해줘. 난, 난 따라해볼게, 내가.
약간 <laughs> 이래야 돼요. 약간 가스럽. 오, 너 왜 이렇게 잘해?
잘해?
와, 진짜 약간 킹 받는다.
스펀지, 스펀지 아세요?
약간, 약간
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아, 그렇게 조금 그렇게 약간 좀 그렇게 하면 안 돼. 약간 좀 더 덜 떨어야 돼. 그래서 약간 아, 눈썹을 좀 더 한쪽으로. 아니 아니야, 그런 느낌 아니야.
아, 왜 갑자기 못하지?
그런 느낌 아니야. 약간 네가 이런 느낌. 네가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. 아시겠죠? 한번 여러분들 다, 다들 거울 보고 따라해보세요. 다 같이 하나 둘. 자, 거울 거울 준비되셨어요? 자, 거울 준비하시고 다 같이 네가 이런 느낌입니다.
강의하세요, 무슨? <laughs> 네가?
좋아요. 여러분들도 한 번씩 친구한테 해주세요.